파프리카가 HDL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나요?
저는 이거를 생으로도 자주 먹고 있는데요. 찾아보니까 파프리카랑 양파가 HDL을 높여주는 식품입니다.
네, 몸신께서 정말 좋은 재료를 선택하셨고요. 이 파프리카의 경우에는 최근 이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아주 주요한 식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 빨간 파프리카의 캡산틴이라는 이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HDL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특히 간에서 지방질의 대사 능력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양파도 참 대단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콜레스테롤이 높은 성인을 대상으로 양파즙을 100cc씩 8주 동안 먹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피검사를 다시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우선 총 콜레스테롤이 10.3%가 줄었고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9.2%가 줄었습니다. HDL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했나요?
올라갔죠. HDL은 5.6%가 올라간 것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사람에서도 이런 기능이 인정된 겁니다.
네.
사실 제가 HDL 괜찮잖아요.
네.
제가 한 10년 됐거든요. 그래서 빨간 양파즙을 매일 아침마다 마시고 있어요. 네, 그거 믿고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저도 지고 싶지 않습니다.
네.
이번에 양파 농사를 했는데 풍년이 됐습니다. 실컷 먹겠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요. 올해 양파가 너무 풍년이에요.
네네.
그래서 양파 값이